어, 네, 뭐 계속 중간중간에 아 이거 해야 되나? <laughs> 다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러던 찰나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와서 연락이 와서 이제 뭐, 예, 아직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예, 그렇게 해서 여기 온 것 같아요. 네. 다시 할 때 오히려 선수 때보다 너무 많이 다쳤어요. 좀 오랫동안 쉬어서 그런 건지 좀 이제 나이도 좀 있고 그래서 그런 건지 어, 막 병, 일하면서 같이 병행하면서 하니까 너무 많이 다쳐가지고 그것 때문에 거의 쉰 게 반 정도는 된 것 같아요. 다시 복귀하고 나서.
음,
예, 예. 근데 이제 부상이 약간 해탈했어요. 지금 이제 아, 또 다쳤구나. <laughs> 예, 그래서 약간 그런 면에서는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지금 마인드 컨트롤하고 네, 그러고 있어요. 네.
음,
다치면 다친 대로 해야겠다. 약간 뭐. 네.
다치면 다치는 대로 하겠다.
네. 저는 타격을 선호하는 스타일이고 통통 튀고 네, 웰라운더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는 거 보면은 그래도 다 고루고루 다 잘하는데 타격을 좀 선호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절대 방심하거나 오히려 저보다 더 커리어도 좋고 네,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해요. 강한 선수라고. 근데 이번에도 똑같은 그 마인드인데 확실한 건 좀 더 압박하려고요, 제가. 그러니까 뭐 위아래를 다 섞어서 제가 이제 닉네임도 허니배처로 바꿨거든요. 허니배처처럼 달려들려고요. 어, 근데 뭐 맞잡아봐야 알겠지만은 뭐, 아, 내가 이 선수를 grappling으로 끌어갈, 데려갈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또 뭐 타격전 해야죠. 네. 두 번째로 마음에 들었고요. 첫 번째는 이제 그 영어로 허니배처잖아요. 저도 꿀을 좋아해가지고 걔가 보면은 막 말벌, 막 벌한테 물려도 그냥 그거 먹으려고 막 달려들더라고요. 어, 멋있, 멋있다. <laughs> 그래서 피자 배처 할까 하다가 혼났어요. 예. 그건 하지 말라고 <laughs> 혼났어요. 예. 터벅터벅 걸어가서 막 큰, 자기보다 큰 애들한테도 그냥 막 싸움 걸고 막 싸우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사실 제일 멋있었어요. 예. 작은데도 이제 큰 상대들한테 예, 특별히 그런 개의치 않고 가서 달려드는 모습들이 어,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음, 네, 제가 알기로는
운용은 안 했어요. 예, 일을 한 거죠. 예. 얼마 전에 뭐 인터뷰 뭐 기자분이 해주셨는데 자, 잘못 써주셔가지고 <laughs> 저 일했다고 했는데 예, 뭐 그랬습니다. 예. 아, 피자요? 네, 제일 좋아해요. 예. 그래서 뭐 뭐라 그랬더라. 유에프씨 어제 인터뷰 하는데 뭐, 뭐 와서 이제 첫 무대를 바, 뭐 제가 토너먼트 우승하고 그러면 이제 어, 유에프씨랑 계약할 텐데 뭐 거기에 대해서 기분을 뭐 얘기해달라 해서 아, 이제 저 피자 다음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세상에서 두 번째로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사, 순간이지 않을까 뭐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 정도로 저는 피자를 좋아해서. 네. 아, 뭐 피자가 있긴 있던데 근데 지금 먹으면 안 돼서 끝나고 한국 가서 먹으려고요.
아, 한국 가서
네, 네, 네. 아, 우선은 제 상대는 지금 저 제 첫 번째 상대만 생각하고 있고요. 근데 사실 한국 선수 피하고 싶죠. 굳이 여기까지 와서 타지에 와서 제가 한국 선수랑 붙는 거는 좀 저도 껄끄럽고 불편해요. 네. 근데 우선은 전 주롱 선수만 생각하고 있어서, 네, 롱주 선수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야, 진짜 너무 너무 많은데
피자를
씨에프 들어올 수 있어.
너무 많아요. 솔직히 피자는 다 맛있어요.
어,
피자 스크룹이고 뭐고 다 맛있어요.
네,
근데 그때그때 달라요. 아, 뭐 페페로니가 땡길 때가 있고, 쫄깃한 피자가 땡길 때가 있고.
어.
<laughs> 피자는 다 맛있어요.
<laughs> 그래도 하나는 먹고
지금 땡기는 피자요. 아, <laughs> 진짜.
진짜 진지한 질문.
아, 너무 많은데. 예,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아무래도 한국 분들은 달달한 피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뭐 고구마 피자 같은 거 좋아하지 않으실까.
만한 게 뭐야? 네. 아,
예, 고구마 피자가 디핑 소스랑 잘 어울리거든요.
어.
딱 찍어서 먹으면은 아, 너무 맛있죠.
<laughs> 피자 스쿨도 괜찮나요?
예. 피자 스쿨 좋죠. 아, 피자 스쿨은 포테이토 피자인데 마요네즈 추가하면 기가 막힙니다.
네.
예. 예, 마요네즈 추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바로 활력, 활력, 바로 활력을 찾았습니다. 아, 네. 어, 제 운동은 좀 이제 운동 경력은 되게 오래됐는데 아무래도 제가 조금 파이팅 스타일도 그렇고 중간에 쉰 것도 있고 많이 알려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요번 시합을 통해서 제가 화끈하고 재밌게 싸울 테니까 많이 알릴 수, 제 이름을 알릴 수 있는 이제 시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좀 잘 싸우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